특수 경비 직원으로 일하던 이십 대 청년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직장 내 괴롭힘과 회사 측의 안일한 대응이 죽음으로.
직장 선배로부터 지속적인 욕설과 언어폭력에 시달려왔다는 겁니다.
아들이 세상을 떠난 지 일 년이 조금 지났습니다. 최근 서울 업무상 질병 판정위원회가 제 아들이 죽음을 산업재해가 아니라고 결정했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제 아들이 남긴 여러 흔적과 기록은 직장 내 괴롭힘과 회사의 안일한 대응이 죽음으로 내몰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을 좀 잃고 나서 아들을 먼저 보낸 그 죄인으로서 어떤 그 바보처럼 숨죽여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는 탈모가 너무 많이 심했어요. 스트레스 받아서 엄마 너무 힘든 걸 죽고 있다고도 하긴 했어요. 근데 진짜로 이렇게 죽을 거라고 생각도 못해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오전, 김군은 제주시 애월읍의 한 포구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 최근 서울 업무상 질병 판정위원회는 김군의 자살 원인이 개인적 요인에 가깝다며 산업재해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산업재해 보상보험법은 업무 스트레스 등으로 정신질환 치료를 받았거나 받은 사람이 자해했을 경우 산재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탐사케이는 판정위원회 결정문과 당시 수사자료, 정신진료 기록부 등을 토대로 김군의 죽음이 정말 개인의 문제였는지 취재했습니다. 고 김군의 아버지가 들고 있던 판정서입니다. 먼저 판정위는 김군이 업무적으로 괴롭힘을 상급자에게 당했던 것인지 명확히 확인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김군이 죽기 두 달 전 작성해 회사에 제출한 진술서에는 상급자의 지속적인 폭언과 괴롭힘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에 입사해 지금까지 이 년을 넘게 그 한 사람 때문에 출근하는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습니다. 근무 지적에 대한 욕설이 한두 번도 아니고 근무일지에 관해 물어봐서 작은 목소리로 대답을 해서 대답 안 하냐 라며 다른 대원과 조장님이 있는 앞에서 욕을.
제가 직접 경험한 건데요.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냐 하면서 이제 야, 야, 막 이런 식으로 막 사람들 눈앞에서 이렇게 하니까 내가 욕하지 말고 이렇게 나중에 어, 얘기하라고 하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예, 씨 보면서 야 미안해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밖으로 나간 적도 있고.
해당 상급자의 폭언에 대해 문제를 제기한 건 김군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뭐 잠깐 다리 아파가지고 이렇게 자세가 좀 흐트러졌는데 그럴 때 뭐 욕한다거나 이렇게 똑바로 안 하냐 뭐 이런 식으로요. 비일비재했어요. 저뿐만 아니라 뭐 또 그렇고 이 쓴 사람 말고도 되게 많거든요.
김군이 죽고 난 뒤 발견된 일기장에는 극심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기 위해 발버둥 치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들고 괴로웠던 것을 이제는 떨쳐버리고 당당하게. 현재 시각 이십삼 시 삼십삼 분. 내일은 출근하는 날. 정말 지옥 같다. 진짜 그만두고 싶다. 이러다 내 자신이 위험할 것 같다. 죽어서라도 벗어나고 싶다. 화이팅 하려고 마음먹어도 쉽지가 않다.
참다 못한 김군은 이천십팔 년 시월 삼 일 진술서를 제출하고 이틀 뒤 가족 몰래 정신건강의학과에 다니기 시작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원장 실종됐다고 하니까, 실종돼서 여기, 여기 진료내 보러 왔다고 하니까 아이고 이거 빨리 찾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당시 정신진료 기록부입니다. 김군은 실종 하루 전날인 십이월 오일까지 병원에서 수차례 극심한 스트레스를 호소했습니다.
선배가 갈굼이 너무 심하다. 툭하면 욕을 하고 지난 이 년 반을 참아왔는데 너무 힘들어서 회사 간부에게 진술서를 썼다. 아무것도 달라지는 게 없고 이러다가 흐지부지 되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
회사의 조치가 늦어질수록 처방약도 늘어만 갔습니다.
회사에선 아직도 아무런 구체적인 처리가 안 되고 있다. 생각만 나고 너무 힘들다. 아무리 자려고 해도 잠이 안 온다.
가장 기초가 되는 자료는 사실 의무기록지입니다. 그래서 이 군의 의무기록지, 정신과 의무기록지를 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의 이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 일관되게 진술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실 정상적인 인식 능력이 뚜렷하게 저하된 상태로 볼 수 있는 충분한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판정위에선 김군이 진술서를 제출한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 삼일부터 회사 측이 당사자들끼리 마주치지 않도록 교대 순서를 조정하고 화해를 유도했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탐사케이가 입수한 당시 근무표에서는 교대 순서 조정이 시월 삼일이 아닌 시월 구일 이루어졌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교대 순서 조정 역시 회사 측이 근무지 변경 조치를 하지 않자 동료들끼리 양해를 구해 순서만 바꾼 것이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어떠한 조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희 이제 내부에서 임시방편으로 최소한의 조치를 한 게 그 근무지 번호 변경이었지.
결국 나란히 근무만 서지 않았을 뿐 휴식 시간과 근무지 이동 과정에서 서로 마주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휴게실이라든지 뭐 우리 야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이 그 수면도 취하고 하거든요. 그럴 때는 같이 뭐 한 시간이라도 만나고 그리고 그다음에 뭐 휴게실, 뭐 체력단련실, 뭐 식사 때에도 이렇게 얼굴 마주칠 때가 있거든요.
화해 유도 역시 진술서를 제출한 지 두 달 가까이 지나서야 본사 차원에서 한 차례 있었을 뿐 김군의 동료들은 판정서에 명시된 현장 관리자의 지속적인 화해 유도는 사실이 아니라고 증언합니다.
저나 이제 저 밑에 이제 계장이나 지사장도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화해 시도한 적은 없습니다.
여기에 김군의 진술서는 제출 사흘 뒤 상급자에게 공개됐고 당사자 간 대면 조사까지 이루어졌습니다.
피해자 진술서를 먼저 공개해버리고 가해자랑 면담시키는 그러한 화해 조치는 사실상 적절한 화해 조치가 아니죠. 사실 피해자의 진술을 보면은 끊임없이 가해자랑 같은 공간에서 어쩔 수 없이 마주쳐야 되는 불안감이 어쨌든지 토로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조치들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업무상 재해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아닙니다. 사실.
당시 본사 담당자가 김군의 직장 동료와 나눈 대화에서는 이 사건을 대하는 회사 측의 태도를 알 수 있습니다.
이 년 동안 계속 생활했거든요. 야는 진작에 자살했어야 돼. 중요한 거는 이제 자살 시점이라는 게 뭐 발생돼서 바로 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이미 회사 측은 김군의 상태에 대한 심각성을 보고받았던 겁니다.
의문이 가는 판정위 결과는 또 있습니다. 상급자에 대한 경고와 근무지 이동 조치가 이루어졌다고 판단한 내용인데요. 그런데 취재진이 입수한 회사 측 이 내부 보고서에서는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 상급자에 대한 경고와 근무지 이동 조치에 대한 내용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 업무 연락 내용을 이제 그거에서 게시하고 이제 그걸로 이동해야 되는데 그런 뭐 게시된 것도 없고요. 제주지사에 내려온 것도 아예 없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힘, 너무 힘들어한다. 좀 제발 좀 이거 이렇게 본사에 잘 얘기해가지고 어떻게 조치해주면 안 되겠나 그런 식으로 얘기했고, 그 다음에 그 지사장은 그때 바로 이제 본사 팀장에 이제 전화를 해서 그 사실을 얘기했죠. 근데 그때 그것뿐이었습니다. 그 후로 뭐 어떤 또 지시도 없었고요.
판정위가 잘못된 사실을 근거로 불인정 결정을 내렸다고 볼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이에 대해 판정위원회는 인터뷰를 거절하면서도 서면 답변을 통해 사업장 진술서 등 모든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업무 관련성 여부를 심의했다고 전해왔습니다.
김군의 죽음은 노조와도 관련이 있었습니다. 당시 가해자로 지목된 상급자는 노조 측 간부였는데요. 김군의 문제 제기 이후 두 달여가 지나 노동조합 단체 카카오톡에 공지글이 올라옵니다. 김군의 진술서 내용으로 상급자가 가해자로 낙인됐다. 우리 노조가 상급자의 도움이 되고자 한다. 많은 대원들이 서명한 탄원서는 본사에 제출했다. 탄원서 제출 이후 징계위원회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당시 직장 동료들은 회사 측에서 노조의 눈치를 봤다고 말합니다.
노조에서 저 외곽으로 인사 조치했으면 노조에서 가만히 있겠, 있었, 있겠었냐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이제 이 팀장이라는 분은 애초에부터 이 노조 눈치 봐서 인사 조치할 생각은 없었구나.
그전에는 어떤 대원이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 반이동을 하는데 이렇게 해달라고 이제 업무 일을 보내면 본사에서는 알았다 하면서 바로 업무 연락을 주던데, 예, 왜 지금 이렇게 지체하느냐, 이제 막 힘들어, 응? 지금 죽겠다고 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취재진은 당시 노조에서 상급자의 징계를 선처해달라며 본사에 제출한 백여 명의 탄원서 서명부를 입수했습니다. 탄원서 작성자를 제외한 서명자 백네 명 전원에게 전화해 당시 상황을 물었습니다. 이 가운데 번호가 변경되거나 연결이 닿지 않은 마흔한 명을 제외하고 예순세 명과 직접 통화한 결과 양측의 입장을 다 알고 서명했다는 사람은 열 명뿐이었습니다. 모르고 서명했다는 직원은 열아홉 명, 대충 내용을 알고 서명했다는 대답도 열네 명이었습니다. 나머지 스무 명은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기에는 노조만 아니었었더라면 이게 굳이 크게 벌어질 일도 아니고 나 세상을 떠난 일도 아니었거든요. 노조의 개입이 없었다면 인사조치는 이루어졌을 테고.
이 사건의 경우 한 이 년 넘게 상사의 폭언에 시달렸기 때문에 그 정신적 고통을 이렇게 장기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받아왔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회사에 고발을 하자마자 그 노조원들을 비롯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따돌림과 그 뭐 정신적 피해를 받아왔기 때문에 지지나 지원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볼 수 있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탐사케이는 이 자료들을 분석한 전문가들과 함께 김군의 죽음은 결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결론을 지었습니다. 판정서를 검토한 전문가들은 판정서 자체에 문제를 제기합니다.
판정문 내용 안에 이미 업무 관련성을 다 인정해놓고 결론만 지금 불승인으로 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판정문이었어요. 이 사안 같은 경우는 경비 업무를 수행하다가 계속적인 괴롭힘을 당했다. 근데 그것이 스트레스로, 극심한 스트레스로 이어졌고, 그래서 그것을 호소했는데 회사의 조치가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나와서 충격을 받았고, 그래서 자살에 이르렀다. 이게 판정문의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산업재해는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산업재해는 인정된다로 끝났어야 해요.
이 년 동안 직장 내 상급자에게 괴롭힘을 당한 분명한 사실이 있고, 이로 인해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호소해서 회사에 도움을 요청을 했었는데 회사에서도 그것을 적극적으로 방어하지 않았었고 가해자에 대한 적극적인 조치도 취하지 않았었고, 그 다음에 이 사건에 이제 또 다른 가해자격이 이제 노조가 개입을 함으로 인해서 피해자를 끝없는 이제 절망 속에 빠뜨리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됐었던 거죠.
취재진은 회사 측과 당시 본사 담당자, 그리고 상급자, 노조 위원장 등에게 공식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현재 민사소송 중이라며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다만 당시 상급자는 탐사케이와의 통화에서 김군이 실수할 경우 동생처럼 생각해 욕을 한 적이 있지만 괴롭히지는 않았고 오히려 잘 지냈다며 김군의 죽음은 자신과 관련이 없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키즈카페도 가고 장난감 많이 사주고 놀러도 많이 갔는데 지금은 왜 안 와요?
깊은 잠을 청하며 난 헝클던 많은 생각 조용히 자리를 잡아갈 때 떠오르는 얼굴 나를
승현이 안 보고 싶어요? 승현이는 맨날 보고 싶은데.
우리 종이 엄마 붙잡고 한 번만 너무 좋아하잖아.
한껏 불붙지 못했던 눈부시게 우릴 현혹했던.
우리 종이 엄마
참 잘해줬다고 똑같이 생각을.
난 일부러 저 일부러 전 살기 위해서 그랬던 거니까 일부러 억지 뭐 영업 이렇게 하면 욕을 덜 먹겠지. 뭐 솔직히 이거 제가 적은 거 말고도 솔직히 많거든요. 더 회사에서 어느 정도 제, 저는 솔직히 말하면 하여튼 징계 처리 해줬으면 좋겠거든요. 진짜 몰라요. 안 겪어본 사람은.